3번처럼 좀 빠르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3번. 방정식 fx x 곱하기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로 나눈 나머지가 x의 제곱 플러스 1일 때 f, f, f0의 값을 구하라. Fx라는 녀석을 방정식의 나눗셈 수학 1에서 수학 하의 상에서 다 배우셨죠? 이놈으로 나누면 어떤 몫이 있고요. 그 나머지가 x의 제곱 플러스 1이다 나왔어요. 우린 여기에서 f0의 값은 0 집어넣으면 1이라는 걸 알 수 있고, f1의 값은 1 집어넣으면 여기 0 되니까 2라는 걸 알 수 있고, f2의 값은 역시 0 되니까 집어넣으면 5라는 걸 알 수 있죠. F0이 1, 그 다음에 f1 넣으면 2, 그 다음에 2 넣었으니까 5. 그래서 답은 5가 될 겁니다. 이해되시고 5번 볼게요. 집합 S가 1, 2, 3, 4, 5에 대해서 1대1 대응인 F, S에서 S로 가는 함수가 F1은 2이고 F3은 4이고 F, F, F5가 1일 때 F2, 4, 5의 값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내용이 나오면 좀 그려놓고 푸시라고요. 물론 그냥 찾아가면서 풀어도 되겠지만 그래도 머리로 생각하려면 헷갈리니까 귀찮더라도 F를 세 번 하는 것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뭐 생각하고, F1은 2래요. 1은 2입니다. 다. 그 다음에 F3은 4래요. 3은 다 4로 갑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F를 5를 집어넣어서 세 번 합성하면 1이 된대요. 이 녀석이 1이 돼야 돼요. 결론적으로. 근데 1대1 대응이 1대1 대응. 자, 생각을 해보자. 5에서 이제 최종적으로 1로 가야 되죠. 근데 이 1과 3은 2하고 4로 가니까, 잠깐만. 네. 우선 제일 처음에 F에서 지금 1은 2로 가고 3은 4로 가기 때문에 5는 2 또는 4로는 갈 수가 없죠. 그래서 5가 만약 1로 갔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제일 처음에 편하게 5가 5로 가요. 5가 5로 가면 계속 5가 5로 가야 되죠. 그래서 F5는 5가 될 수가 없겠네요. 5도 안 돼요. 5는 1 또는 3으로 가야 돼요. 1 또는 3으로. 5가 1로 갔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럼 1은 2로 가고요. 2가 1로 가야 되죠. 그래 F5가 1로 가겠죠. 최종적으로. 세 번 합성했을 때. 만약에 이런 그림이었다고 가정을 하면.
그럼 여기서도 5가 1로 가야 되고 5가 1로 가야 되잖아. 그럼 이 5가 여기서 연결돼가지고 1로 가야 되잖아. 말이 안 되지. 따라서 5가 1로 갈 수도 없네. 그래서 1로 갈 수도 없고 2로 갈 수도 없고 3으로, 아니 4로 갈 수도 없고 5로 갈 수도 없으니까 3으로밖에 갈 수가 없네. 5는 3으로 가야 돼. 5가 3으로 가야 돼. 그럼 5가 3으로 가서 4로 가니까 4는 1로 가야 되겠죠. 5는 지금 3으로 가야 된다. 5는 3으로 가야 되고 다 연결했고 4는 1로 가야 되니까 4는 1로 가고. 너무 작게 그렸다. 4는 1로 가야 돼. 그럼 이제 나머지 2는 어디로 가야 되냐면 2는 3으로 갈 수밖에 없네. 아니 2가 3으로 가야 돼. 아이씨 헷갈려. 씨. 내가 헷갈려 선생님 말이지. 크게 생각했다. 이렇게 1, 2, 3, 4, 5로 네 번 써두시고 집합 3개, 아니 함수 3개 하니까 이렇게 가는 게 F고 이렇게 가는 게 F고 이렇게 가는 게 F다. 문제 나와 있는 게 기본적으로 1이 2로 간다. 1은 2로 간다. 그 다음에 3은 4로 간다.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 5가 최종적으로 이 1로 가야 된다 라는 겁니다. 연결해서. 그래서 5가 만약에 5로 간다고 치면 계속 5로 가야 되니까 안 될 거예요. 1대1 대응이라고 문제에 되어 있으니까 서로 다른 값으로 되어 있으니까 5가 2나 4로 갈 수는 없죠. 5가 1로 간다고 가정을 해보면 다 5를 1로 연결을 시켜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5가 뭔가 이 5로 와서 1로 가야 되잖아. 5가 이 5로 오려면 5가 1로 간 다음에 이 1이 5로 와야 되지. 말이 안 되죠. 1이 2로 간다고 했으니까요. 따라서 5는 1로 갈 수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5가 갈 수 있는 건 3밖에 없어. 그래서 5는 3으로 가고요. 5는 3으로 가고요. 5는 3으로 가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제 이 5가 3으로 간 다음에 4로 가잖아. 4는 1로 가야 되겠지. 1, 3. 그래야 이제 5가 3, 4, 1 이렇게 해서 연결된다. 그래서 이제 이 내용을 다시 처음에 다 써보면 4는 1로 가야 돼요. 그럼 1이 2로 가고 3은 4로 가고 4는 1로 가고 5는 3으로 가니까 2가 갈 수 있는 길은 5밖에 없게 됩니다. 2가 5로 가야 돼. 이런 함수라. 그래서 문제 찾으라고 하는 걸 다 찾았습니다. F2가 5고요. F4가 1이고요. F5는 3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25-7번. <clears throat> 오른쪽 그림 함수 y는 fx의 그래프이다. 곡선으로 되어 있는데 f 합성 f 합성 f 합성 f9의 값을 구하라. 그럼 우선 f9부터 구하면 f9는 그림상에서 7이 되겠죠. F7은 넣어보니까 5가 되네요. F5는 넣어보니까 3이 되죠. F3은 다시 넣으니까 5 되죠. 그래서 5가 됩니다. F 합성 fx가 5가 되는 이걸 만족하는 x의 값을 모두 구하래요. F 합성 fx가 5가 되는 녀석을 구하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5가 되는 녀석은 y 값이 5가 되는 거니까 찾아보시면 3, 7, 11이 있죠. 자, F3이 5, F7이 5, F11이 5라고 할 수 있지. 문제에서. 그러니까 이 녀석이 3이 되면 5가 될 수 있어요. 이것은 fx가 3인 경우, 그 다음에 fx가 이 녀석이 7이면 5로 가는 거니까 7인 경우, 그 다음에 fx가 이 녀석이 11이면 또 5로 갈 수 있으니까 11인 경우, 세 가지 경우로 나눠 생각할 수 있겠죠. 이해됐어요? 그래서 fx가 3인 경우는 1, 5, 12가 있습니다. 문제에서. Fx가 7인 경우는 제일 위에 하나밖에 없네요. 9인 경우. X가 9인 경우. 그림 보시면 그림을 봐야지 이거 보면 되냐 임마. 내가 그래프도 안 그려놓고 풀고 있는데 이걸 보면 뭐가 알겠냐? 그림을 보라고. 하나도 못 따랐다는 얘기잖아 임마. Fx가 11이 되는 값은 그림에서 없죠? y가 11이 되는 거야. 4개밖에 없어요. 이렇게 푸는 겁니다. 넘어가서 9번. 9번은 좀 중요한 문제라서 잘 들으세요. 자, 오른쪽 그림은 두 함수 y는 x라는 함수하고 y는 fx라는 함수의 그래프이다. 이때 집합 f 합성 fx가 fx가 되는 이런 식을 만족하는 x의 개수예요. x의 개수. 나중에 여러분들이 3차 함수라고 해서 배우게 되는데 이 그래프를 y는 x라는 걸 먼저 그려야 됩니다. 이 직선이 y는 x입니다. 이렇게 흰색으로 되어 있는 곡선이 y는 fx인 거예요.
자, 이런 그림을 통해서 f 합성 fx가 fx가 되는 이런 방정식을 만족하는 f하고 f를 합성하면 뭔가 식이 나오겠죠. 우리가 식은 뭔지 모르지만 이 녀석이 다시 fx가 되는 이 방정식 만족하는 x값을 구하라 이거야. x값을 구하라. 다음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자, 이 fx라는 녀석을 잠시 a라고 치환을 해볼게요. 자, 이 녀석은 f에다 a를 집어넣은 게 a가 나온다는 뜻이거든요. 오케이? F라는 녀석에다 1을 집어넣으면 1이 나오고 2를 집어넣으면 2가 나오는 그런 걸 만족하는 a 값이 뭐가 있니? 라는 거야. 그럼 이 녀석은 그림에서 뭘 의미하냐? Fx에서 a, a를 말하는 거잖아. a, a. 그럼 x좌표하고 y좌표 같아야 되지. 그럼 이 fx에서 x좌표하고 y좌표 같은 녀석은 몇 개 있을까요? 이 fx에서 x와 y가 값이 같아. 그 말은 y는 x 위에 있어야 된다는 거잖아. X좌표와 y좌표 같으니까. 자, 즉 요렇게 되어 있는 3차 함수래. 그냥 이렇게 되어 있는 fx라는 함수하고 이 노란색이 겹치는, 만나는 이 점들이 요 녀석만 a를 만족하는 녀석이 된다. 이해됐어요? 그럼 이 녀석의 x좌표를 알파라고 하고요. 이 녀석은 0, 이 녀석은 베타라고 할 수 있겠죠? 세 개가 있다고. 이해됐어? 그래서 이 녀석은 결론적으로 뭘 의미하냐? 박스친 fx가 얼마가 돼야 되냐면, 아까 여기서 푼 거하고 비슷하게 세 가지 경우가 나와요. fx가 알파가 되는 경우, 그 다음에 fx가 0인 경우, fx가 베타인 경우. 여기에서 이렇게 흘러가는 거 이해되냐? 뭔 말인지? 이 녀석을 우선 같은 값이라고 생각을 해보자. Fx, fx니까. 이걸 a라고 하면 식의 구조가 f에다 a 집어넣으면 a가 나온다 이 뜻인데, 이렇게 될 수 있는 녀석은 x좌표와 y좌표가 같은 거라고. 이해됐어? x좌표와 y좌표 같은 거. 그럼 이 fx라는 자꾸 3차 함수로 갔네. Fx라는 함수에서 x좌표하고 y좌표가 같으려면 이 노란색이 x좌표하고 y좌표가 같은 녀석들을 모아놓은 거잖아. 그러니까 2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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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의 점을 얘기하겠죠. 여기까지 됐어요. 그러면 이 점의 x좌표는 뭔지 모르지니까 그냥 알파라고 하고, 이 점은 뭐 0이라는 게 확실하고 이 점은 베타라고 합시다. 그러면 요놈이 알파가 되면 만족하는 거야. 이 식. 요놈이 알파가 되면 f 알파가 알파니까 이 점의 좌표가 알파 컴마 알파니까 이 점의 좌표가 0, 0이고 이 점의 좌표가 베타 컴마 베타인 거죠.
이해됐어? 지금 오케이? 저 뭔 말인지 이해되냐? 좀 어려워 문제가. 그래서 다시 돌아가 보면 우리 결론적으로 fx가 알파가 되는 값을 찾아야 돼요. Fx가 알파가 되는 값. Fx가 알파가 되는 거야. Y값이 알파가 되는 x값이 몇 개 있냐 이거야. Y값이 알파인 경우도 여기가 알파 콤마 알파니까 y값이 알파인 경우 여기도 알파겠죠. 여기가 알파란 말이야. 그러면 y값이 알파가 되는 선을 쭉 그려보면 여기서 하나, 두 개, 세 개 만나게 되죠. 그러니까 f에다가 당연히 알파를 집어넣으면 y값이 알파지만 여기에 해당하는 값을 집어넣어도 y값은 알파라고. 여기에 해당하는 x값 집어넣어도 y값이 알파라고. 그러니까 fx가 알파가 만족하는 이 x값은 3개 있어요. 그 다음에 이 fx가 0이라는 녀석을 찾아보면 fx가 0. Fx가 0이라는 건 y값이 0이라는 뜻이잖아. Y값이 0이니까 어디가 되냐면 요렇게, 그리고 또 0, 그 다음에 요렇게 또 3개 있습니다. Fx가 베타가 되는 녀석은 y값이 베타인 거니까 y값이 베타인 경우 여기가 베타 콤마 베타, y좌표 베타니까 y값이 베타인 건 이렇게 평행하게 쭉 그려주면 나오겠죠. 여기, 여기, 여기 또 3개 있어. 총 9개가 되는 거죠. 개수. 문제가 이해돼? 이해됐어? 자, 10번, 11번, 12번 빠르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번 두 함수 fx, gx 각각 1차 함수입니다. f 합성 gx가 2x 빼기 3이라는 함수일 때 f 역함수 3이 마이너스 2를 만족한다. g 역함수 2의 값을 구하라 라고 해요.
우선 f 합성 g x 이 녀석이 2x 마이너스 3이네요. 그럼 fx가 ax 더하기 b고 gx가 x 플러스 c니까 이 녀석을 그냥 합성하식을 바로 써버리면 ax 더하기 b 이 x에다가 x 플러스 c가 들어가면 되죠. G가 f에 들어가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a x 플러스 c 더하기 b 이렇게 쓰셨을 겁니다. 정리한 게 ax 플러스 bc가 되네요. 요놈하고 요놈이 같아야 되니까 a 값은 2라는 게 확실하고요. b 곱하기 c의 값은 마이너스 3이라는 게 나오게 되겠죠. 그 다음에 f 역함수 3이 마이너스 1이에요. F 역함수 3이라는 게 마이너스 2가 되는 거니까 이 녀석은 f에다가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3이 되는 거죠. F 마이너스 2가 3이니까 f에다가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a 더하기 b가 되는 거니까 그 값이 3. 근데 a가 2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이 녀석은 마이너스 4가 되겠네요. 따라서 b 값은 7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죠 이게? 그래서 b 값이 7이 되네요. c 값이 마이너스 7분의 3이 되겠네요. 야, b 값 7 맞냐?
네.
3 맞아? C 값은 마이너스 7분의 3.
네. 저 전개 좀 시작했어요.
전개 잘못했어. 그렇네요. AC 더하기 BC가 마이너스 3이 아니네요. 전개를 했을 때 이놈하고 같아야 되니까 A 값은 2가 되고요. 그래서 2C 더하기 B가 마이너스 3이 돼야 돼요. C의 값, 지금 B의 값이 마이너스 7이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10. 그럼 C의 값은 마이너스 5가 되는 거예요. A, B, C 다 구했고요. G 역함수 2를 구하라고 했는데 GX라는 게 결론적으로 C가 마이너스 5니까 X 마이너스 5가 되는 함수가 될 거고요. 역함수 구해서 푸셔도 되고 G 역함수 2의 값을 구하라고 하면 이걸 A라고 적는다고. 그래서 GA가 2가 되는 거니까 GA는 A-5니까 A-5가 2가 되려면 A 값은 7이 되겠네요. 이 녀석은 답이 7. 11번 fx 역함수가 존재하고 f 역함수 5가 0이고 옆에 거 f 역함수 0이 5이고 gx가 f2x 플러스 1일 때 g 역함수 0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F 역함수 0이 5예요. Gx가 f2x 플러스 1이에요. 그때 g 역함수 0은 얼마입니까? 라고 했는데 자, f 역함수 0이 5니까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f5가 0이라는 거죠. f5가 0이에요. f5가 0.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가 5가 되게 하려면 x값을 다 뭐 집어넣으면 돼? 2를 집어넣으면 되겠지. F5하고 2를 집어넣었으니까 G2의 값이 0으로 동일하다 이 말이죠. G2가 0인 거니까 G 역함수 0은 2라고 할 수 있죠. 12번 제가 fx가 2x 플러스 1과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로 나누어집니다. 이건 x가 0 이상일 때고요. 이건 x가 0보다 작을 때예요. 자, 문제 푸는데 뭐 그래프가 필요 없습니다만 그냥 한번 그려볼게요. 어떤 내용인지. 다음 함수는 0을 기준으로 나눠져 있는 함수예요. 0을 기준으로. 0 이상일 때는 2x 플러스 1이에요. y절편 1이고 기울기가 2니까 이렇게 되는데 0 이상인 쪽만 그리니까 이렇게 이 정도로 그려지는 1차 함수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이 녀석은 꼭지점이 0,1이고 위로 볼록인 그래프입니다. 0보다 왼쪽이죠. 이렇게 그려지는 건데 0보다 왼쪽만 그리니까 이렇게 그려지죠. 이렇게 2차 함수로 오다가 직선으로 가는 이런 그래프라고. 그래서 다음 1대1 대응이라고 할 수 있어요. 쭉 연결해봤자 한 점에서밖에 안 만나죠. 그래서 역함수가 존재하는데 f 역함수 3은 얼마고 f 역함수 a는 0일 때 a의 값을 구하자. 우선 f 역함수 3부터 구해봅시다. 그럼 f 역함수 3을 모르니까 k라고 할게요. 그러면 fk가 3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 k를 여기다 넣어야 되냐 여기다 넣어야 되냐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y 값이 3이 되는 거잖아. Y 값이 3. 그럼 y 값이 3이 되려면 이 점을 말하는 거잖아. Y 값이 3이라는 거. 그러면 이 직선 위에 있는 거지, 이 직선 위에. 따라서 직선에다가 대입을 해야 돼. 2차 함수에 대입하면 안 되고. 따라서 k를 여기다가 대입하면 2k 플러스 1이 3인 거니까 k 값은 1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f 역함수 3은 1이에요. 문제에서 f 역함수 3하고 f 역함수 a를 더해서 0이 됐다고 했으니까 다음 내용에 따라서 f 역함수 a는 마이너스 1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두 개 더해서 0 돼야 되니까. F 역함수 a가 마이너스 1이라는 건 f 마이너스 1의 값이 a가 된다는 이야기죠. 이걸 구하라고. f 마이너스 1. 그럼 여기다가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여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어주면 0이 나와요. 그래서 a 값은 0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25장이 끝났고요. 오늘 26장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항함수의 그래프라고 되어 있는데,